지나칠 수 없어.
민규 형은 진짜 멋있는 게 여기 와서 춤을 처음 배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새벽까지 계속 복도에서 연습하면서 열정적으로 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가지고.
여기서 끝까지 치는 거 아니야?
따다다 따다다 딴딴.
이거 해봐. 뭐야 뭐야. 저기 너 이거 해봐. 이래야 돼?
잘 돌려야 돼. 얘는 돌리는 거 아닌데.
잘하니까. 대자연.
자신이 부족하다라는 거를 받아들이고
저한테 가르쳐 달라고도 하고
일 분 일 초라도 시간 최대한 아끼면서
진짜 열심히 하고 많이 느신 게 보여서 제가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.
모른 척 이대로 지나칠 수 없어. 맞물린 시선 속에 너를 읽었어.
어, 민규 잘한다.
All day all night long 숨쉬듯이 원할 테니 내게 맡겨봐.
어, 좋아.
눈부신 your heart 우린 빛나 나 너라.
어, 민규 형.
오, 민규 형 잘해.
아, 민규 형, 민규.
어, 민규 형.
우린 빛나. 난 빛나.
아, 기대돼.
민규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
원스타, 원스타.
빨리 와요, 빨리 와요.
어디야? 어? 아, 거짓말. 진짜로?
아, 진짜로.
야, 오묘한 매력만 있네.
네, 이 연습 기간도 이 친구는 너무 없었고 파이팅은 너무 좋은데 그걸 표현을 하는 게 방법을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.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.
아쉽지만 노스타로.
다음 누굴까?
박도하 연습생?
도하 가자! 도하야! 도하야 가자!
제가 연습을 좀 많이 해서인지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. 부족한 걸 아니까, 그리고 또 진심이니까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이번 목표는 별 하나 다는 겁니다.
오, 도하. 보여줘! 올라가자, 올라가자! 오!
모른 척 이대로 지나칠 수 없어. 맞물린 시선 속에 너를 읽었어. 난 너야, 안녕 나야. Bye yes me yes me bye yes me yes me bye yes me yes me all day all night long all day all night long. 숨부쉬기 숨부쉬기.
아, 까먹었어.
내 손을 잡아 둘이 더 좋잖아 좋잖아. 빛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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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요.
아, 안돼 노아 형.
아이고.
아, 아. 난 빛나, 난 빛나.
아, 아 동아 형 근데 아쉽다.
그래도 노니까 좋게 봐줄 수도 있지. 제발 제발.
올라와 올라와.
더 열심히 했는데 진짜 열심히 했는데.
아, 근데 도아 너무 아쉬운 게 기본기가 너무 없어요.
그리고 약간 음, 음 너무 못 잡아요 진짜.
네, 귀가 안 열린 친구들이 많이 잡아요.
네. 하, 또 열심히 하니까 마음이 아프고.
더 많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형 한번 안아줄래? 형 한번 안아줄래? 야, 너야 울어. 울어. 울어, 너야. 근데 나 얼마나 너가 노력한지 알아서 그냥 잘했어.
남들은 몇 년씩 연습했을 텐데 그 짧게 연습한 거 가지고 뭘 바랬으면 안 됐던 거였구나. 다시 멘탈 잡고 바닥에서라도 빛나겠습니다.
À, chia buồn. Một chút gì đấy phát âm mình chưa học kỹ.
발음 발음. 시선 시선 지나칠 수 없어. 지나칠. 지나칠. 음.
화이팅!
와, 잘해.
모른 척 이대로 지나칠 수 없어. 난 너야 안녕 나야 boy yes me yes me all day all night long. 숨쉬듯이 원할 테니 내게 맡겨봐.
너무 잘해.
난 너라서 빛나 나 빛나 꿈꿔왔던 만큼 나 빛나 wow 빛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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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
댄스 브레이크 댄스 브레이크.
난 빛나 난 빛나.
너무 잘했다.
콩, 콩 대박.
너무 잘해줬는데? 음정이 일단 되게
네, 안정적이고 그 계속 그러니까 쉼없이 하는데 원래 코러스 그냥 그런 부분도 다 부르면서 이렇게 하면 네, 잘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, 맞아. 춤도 약간 이해도가 높아서 다 그 무대 그 정도 높이에 있어도
네, 갈까요?
갈까요?
네.
오, 콩.
아, 너무 좋아. 공이 너무 좋다. 와, 베트남 형들 너무 좋다.
自分何も自分何もしてないのに泣きそうやん。やば。いや本当に一番輝こうと思ってます。オールスターの人たちよりも輝こうと思ってます。はい。
안녕하세요. 저는 올스타의 killing part가 되고 싶은 투스타의 K그룹 연습생 이승환입니다.
이거는 올스타 붙인 건가?
광택은 좀 안 나는데 올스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.
자신감, 자신감.
내가 봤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오케이 오케이.
느낌 있어, 느낌 있어.
좋은데?
All day, all night long 듯이 원할 내게 맡겨봐 눈부신 your heart.
어, 너무 잘해.
더 높은 곳에서 난 빛나 빛나 wow 빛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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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
어, 근데 뭔가 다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. 잘했다.
카메라 볼 줄 알아.
어, 얘 너무 좋은데?
저는 퍼포먼스만 봤을 때는 포예요.
포죠.
올스타.
네, 어디에요? 아, 저 이상한 거 하지 마요. 에이, 멍치지 마요.
여기 비었는데. 잘했어. 잘했으니까 일로 갈게. 잘했으니까 일로 갈게.
어떡하지? 큰일 났네.
효태가 너는 저기 그 효태가 너는 저기 그 너가 춤을 이렇게 그렇게 막 못 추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.
네.
확실한 건 여기선 제일 못했어. 여기선 제일 못했어. 여기선 제일 못했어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확실한 건.
네. 속상하고 너무 창피한 부분도 있고 제가 부족하다는 걸 계속 저도 알고 있었고 춤이 너무 별로인 거죠, 제가 봐도. 왜 이렇게 못하지? 미치. 노래 박자 뭐지? 우린 빛나 난 너. 민성아, 예담아, 여기 할 때 뭐 다른 느낌이 있는 거야? 그냥 가슴에 쳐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? 이렇게 치는 거야? 어떻게 치는 거야, 이거를?
이거를 발 앞에 있는 거랑.
어. 아, 아.
네.
오케이, 오케이. 고맙습니다.
근데 제가 아티스트였다가 여기 오는 상황이었으면 저는 진짜 절대 못 물어봤을 것 같아요.
몇 살 어린 동생들한테 이렇게 자존심 굽히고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이 멋있으면서도 팬심으로는 좀 아프죠.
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무렇지 않습니다. 부족하면 배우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고 질문하고 배우는 거에 전혀 부끄러움은 없는 것 같아요. 돌려서? 여기서 합니다. 여기서? <laughs> 아, 아 이렇게.
돌려 돌려.
이렇게. 꼭 살아남고 싶고 정말 이 올스타에 남는 게 꿈인 것 같아요. 어, 잘한다.
와, 이거야. 와! 와!
모른 척 이대로 지나칠 수 없어. 맞물린 시선 속에 너를 Me plus you 와 함께 와 함께 리라는
와, 라인 눈꼴 봐야 돼. 어? 아, 틀렸다.
리라는 이름 안에서 웃게 해줄게. 널 지켜줄게. 불을 켜줘 우리 showtime. 난 빛나 난 빛나.
잘했다, 잘했다.
아. 오.
맞겠지, 맞겠지.
아 근데 미안해. 내가 대표로 잘 해줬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입니다. 제가 여기입니다.
춤은 딱 제가 예상했던 정도로 췄던 것 같아요.
앞에 뭔가 리듬이나 음정이 아예 다르게.
리라는 이름 안에서 웃게 해줄게.
지금 이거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사실 오늘의 이 회 때꾸는 좀 아쉬움이 큰 게 사실이죠.